교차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수륜면 송계리에 있는 어, 한옥 촌집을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앞전에는 해연성을 거쳐가지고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또 새롭게 다른 또 코스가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대가면 소재지에서 내려서 꼬부랑꼬부랑 산길을 타고 오늘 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색다른 길도 한 번씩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산길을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면 칠봉리로 어, 고개를 넘어서 송계리로 갑니다. 자, 대가면 소재지 어, 부채도로에서 내려서 어, 산길을 타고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자, 꼬부랑 꼬부랑 산길을 어, 다 타고 내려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관통하고 있는 마을은 밝은에 가는 마을입니다. 이곳도 어, 면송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밝은의 마을을 지나서 오늘 어, 분동하는 마을로 진입을 합니다. 붕동하죠, 붕동. 그렇죠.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 와갑니다. 성주 읍내에서는 십오 분, 십팔 분 정도 소요되고요. 대구 성서 기준 하면은 보자, 뭐 한 사십오 분? 천천히 와도 오십 분 안에 본 촌집까지 도착할 겁니다. 자, 이 차선 따라가다가 바로 좌회전해서 들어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 와갑니다. road view가 길더라도 계속 보셔야 돼요. 자, 다음에 오실 때는 반대편에서 오시는 게 더 길이 좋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나는 오늘 처음으로 소개한 길을 따라서 오늘 올라왔습니다. 자, 이곳에서 좌회전 송계 일 리 부흥동이라 하네요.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송계 일 리 부흥동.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요 도로 좀 넓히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이거 벽화 많이 그려놨네. 그거가 목적지가 아니고 임마, 여기가 목적지다. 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좌측편에 있는 촌집입니다. 자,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송계 일 위 경로당이 저쪽편에 있고요. 그리고 마을을 들어서면은 벽화 이쁘게 그려져 있고요. 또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차를 파킹시켜 놓고요. 아, 물론 마당에도 차를 대면 되는데요. 여기다가 차를 파킹시켜 놓고 집 구경하러 가면 됩니다. 자, 앞에 정자 한 동 있고요. 부흥동 하는데 여기가 송계 일 위 부흥동입니다. 자, 정자를 지나서 광역상수도는 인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골목을 따라서 천천히 걸어 들어가면 됩니다. 자, 우측편에는 제실이네, 청우제라고 제실이 있고, 자, 본 매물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송계동이 땅값이 상당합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요 건물이 사랑채, 대문간채 겸용입니다. 자, 여기가 넓은 또 마당이 있으니까 차는 여기다가 주차를 세워 놓으시면 되는데요. 군데군데 텃밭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뭔지 알죠? 뒷간입니다. 뒷간. 거시기 볼일 보는데 뒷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툇마루가 있는데 요거는 최근에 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새롭게 예쁘게 툇마루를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문은 지금 옛날 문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 균형이 딱 잡혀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 꺾어 엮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저 앞에 보이는 담 있죠? 요 담, 요거 확 쳐야 돼요. 확 쳐야지 차가 스무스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대문간채를 천천히 들어서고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외양간채, 다용도 창고, 우채, 사랑채 겸 대문간채입니다. 자, 우선 이거 대문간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이 한 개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소주끼리 들던 솥입니다.
또 작은 마루. 예전에 이제 할아버지가 신고 다니셨던 신발인 것 같아요. 여기는 다용도실이 있고, 방은 지금 문이 잠겨 있습니다. 방은 문이 잠겨 있어서 들여다보지를 못할 것 같아요. 여기도 다용도 창고. 이쪽은 디안입니다. 디안. 제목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리모델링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우체도 안에는 못 보여드려 좀 그런데요. 뭐 여기가 보일러실이고 여기가 주방이고 뭐 방이 한 개 아니면 두 개 이래 있겠죠. 간단하잖아요. 그죠? 석가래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육성으로, 옛날 우리 육성으로 건축을 한 것 같습니다. 뭐 대들보도 굵기는 그렇게 굵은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백 퍼센트 우리 육성으로 건축한 것 같습니다. 대들보 석가래 백 퍼센트 우리 육성이다. 다용도실, 그리고 외양간채, 네, 저쪽에는 이제 소매놨던 공간이고, 여기는, 어, 나락 뒤지, 그 나락을 수확해서, 어, 저장해 놓는 공간이라 보면 돼요. 요것도 그대로 살리면 되겠다. 균형이 딱 잡혀 있습니다. 균형이 딱 잡혀 있어. 자, 그리고 뭐 넓고 충분한 텃밭 공간. 여기 텃밭입니다. 뭐 철거할 거 많죠. 철거할 거 많아도 예쁘게 꾸며놓으면은 주말 세컨 주택으로 안성맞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촌집 총 부지 면적이, 어, 백사십일 평이고요. 어, 건축물 대장, 건축물 등기 없습니다. 아, 지목은 전하고 대지입니다. 아, 그리고, 어, 좌향은 남서향입니다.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어져 있고요. 리모델링 가능하다. 우체, 그 다음에 요거 외양간채, 그 다음에 대문간채 겸 사랑채 리모델링 가능하다. 나머지는 완전 철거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군불려는 아래채입니다. 저는 뭐 탔다 타서 여기 군불려면 저거 뜨거우니까 벽체가 좀 탔다. 벽체 제목이 좀 탔다 보면 돼요. 그리고 군데군데 텃밭이 많습니다. 요거 혹시 아는 사람 있습니까? 요거는 못 심을 때 줄 딱 대는 목줄이에요. 목줄. 못 심을 때 필요한 줄입니다. 뭐 다용도로 쓰이겠죠. 건축할 때도 쓰이고 또, 또 작물을 재배할 때도 줄 맞출 때 저는 목줄이 필요합니다. 요새는 뭐 전부 이양기로 모내기를 하는데 예전에는 손모를 다 심었기 때문에 저는 목줄이 필요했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압니다. 저, 저 나이부터 해가지고, 제 나이부터 해가지고 오십 대 넘는 사람들은 다 아실 겁니다. 요 관리기도 한 대 있네요. 관리기 이거야 뭐 처분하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겠다, 그죠? 솥단지도 걸어놓고. 자, 이것저것 뭐 치울 거는 많습니다만은 새 채 딱 살리놓으면 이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하다. 참해. 여기다가 나중에 주차를 세워놓으면 되는데요. 이 담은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차를 잡아 돌릴 때 얼마 여기 좀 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북 성주군 수륜면 송계리 참하고 아담한 촌집 소개를 다 했습니다. 이 한옥에서 촌집에서 성주 읍내까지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대구 성서까지는 사십 분, 오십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은 퍼뜩 전화를 주이소. 이 송계리는 인기가 좀 있는 편입니다. 참하다. 뭐 제가 소개하는 물건들은 다 참합니다. 경기가 경기인지라. 그래서 촌집들은 수요가 많아요. 자, 이 촌집을 보러 오실 때는 저처럼 차를 쪽에다 파킹시켜 놓고 조용하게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촌집은 붕동입니다. 붕동, 부흥동입니다.